상대의 원료 법칙. 네, 안녕하세요. 상대의 원료 법칙. 오늘은 어, 과일 음료, 뭐 거의 기초라고 할 수 있는 과정인데요. 제가 어제 그 어, 과일 음료를 하나 먹다가, 포도 주스거든요. 포도 주스를 하나 먹다가 간단한 것부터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다. 그리고 지금 어, 문의도 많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문의 들어오시는 내용들 참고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말씀을 드리면 좋겠다 해서 어, 오늘 과일 음료 중에 포도주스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포도주스 배합비를 짜기 위해서 어, 어떤 원료들을 쓰는지 이런 것들부터 같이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목이 있어야 되겠죠. 어, 오늘은 포도주스. 많이들 어려우신가 봐요. 이게 그, 어, 하다 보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우선 들어간 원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포도 농축액, 그러니까 가장 많이 들어간 원료부터 쓰는데 그 위에 정제수가 하나 더 있네요. 정제수, 그리고 포도 농축액, 이게 칠레산 칠십 퍼센트, 미국산 삼십 퍼센트 이 정도 들어간 겁니다. 위치 좀 바꿔주고, 그리고 합성향료, 포도향, 구연산, 비타민 C, 스테비올 배당체. 네, 이 정도입니다. 어, 요런 원료들인데 제가 우선 요 정도만 짜겠습니다. 요걸로 어, 진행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그 관련된 내용들 조금 더 참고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정제수 같은 경우에는 어, 몇 프로가 들어갈지 이 포도 농축액에 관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 만드는 제품이 어, 몇 브릭스 정도의 산도 몇 정도를 가지냐, 이거에 그 타겟이 돼야 정제수 함량을 어느 정도로 할지, 그리고 농축액 함량을 어느 정도로 할지, 구연산이나 다른 원료들을 어느 정도 넣을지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농축액이 들어가서 그 정제수랑 혼합돼 가지고 음, 일반적인 그 포도를 짜거나 과일을 짰을 때 먹을 수 있는, 마실 수 있는 어, 제품으로 만드는 걸 환원 과즙 음료라고 보통 합니다. 그러니까 과즙을 환원시켜서 어, 제품으로 만들었다, 이런 말인데요. 포도주스 중에 이제 어, 이걸 포도 농축액 또 정제수가 들어가는데, Brix가 이제 몇 Brix 정도 될 거냐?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콜라 사이다 먹잖아요. 그럼 콜라 사이다가 보통 십이 Brix 정도 됩니다. 이거보다 더 달면 이제 달다고 느끼고, 이거보다 덜 달면, 어, 단 느낌이 없는 제품이 되는 거죠. 그리고 피에이치는 한 삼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콜라 사이다의 그 단맛, 신맛 이 정도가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가 되려면 이제 우선 포도 농축액의 성분 함량이 예를 들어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포도 농축액이 한 육십오 Brix 정도다. 근데 포도 농축액 같은 경우에도 그 삼십 Brix 정도 되는 게 있고 육십오 Brix짜리가 있고 칠십이 Brix짜리가 있어요. 근데 한 삼십오 Brix 정도 되는 것들은 냉동으로 보통 취급을 합니다. 삼십오 Brix는 삼십오 Brix일 경우에 냉동으로 취급을 하고요. 육십오 Brix는 보통 상온으로 취급을 많이 해요. 그래서 뭐 포도 농축액을 한 십 Brix 넣었다 그러면 한 육 점 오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사실 맛이 그렇게 달지 않겠죠. 그래서 여기에, 어, 스테비올 배당체를 넣었죠. 스테비올 배당체를 한 오 정도 넣었다. 어, 많은 양이 될 수 있어요. 이 스테비아 같은 경우에 스테비올 배당체나 스테비아 같은 경우에는 한 영 점 영 점 오 정도만 넣어도 충분히 맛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합성 향료는 보통 우리가 이야기하는 대로 영 점 이 퍼센트. 물론 이 영 점 이 퍼센트라고 하는 건 스탠다드 타입, 우리가 이야기할 때 그 향료 중에서도 스탠다드 타입일 경우에 영 점 이 퍼센트를 얘기한 거고요. 스탠다드 타입이 아니고, 어, 예를 들어서 좀 약한 타입이다. 그럴 경우에는 영 점 사나 영 점 오, 천연 포도향이다. 그럴 경우에는 한 열 배, 이 퍼센트 정도까지도 넣을 수는 있습니다. 구연산 같은 경우에도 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어, 넣어주고, 비타민 C도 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이 정도 투여를 할 수가 있죠. 그럼 한 십일 퍼센트 정도가 되니까 여기에 이제 정제수를 채우게 되면, 어, 이제 이 정도 채우게 되면, 어, 팔십팔 점 팔, 팔십팔 점 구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어, 백 퍼센트가 이제 준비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정제수, 포도농축액, 합성향료, 구연산, 비타민C, 스테비올 배당체 이렇게만 넣어서, 어, 색이 나오면 괜찮고요. 색이 만약에 안 나온다 그럴 경우에는, 어, 포도에 사용되는 그 포도 껍질에 있는 그 색상이 안토시아닌입니다.
보라색 계열이라고도 하죠. 보라색, 자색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보라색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투입을 한다. 그러면 이것도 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투여를 할 수가 있고요. 이거는 생략을 할 수도 있겠지만 우선은 지금 테스트를 할 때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하는지를 보는 거니까 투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배합 비율은 이렇게 해서 백 퍼센트로 다 결정이 됐고요. 자, 어떻게 왜 들어갔는지를 좀 알아야 되겠죠. 처음에 제가 넣을 때 정제수부터 넣은 게 아니라 정제수는 나중에 완충작용을 하기 위해서 다른 원료들이 다 들어가고 거기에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처음에 포도 농축액부터 투여를 했죠. 왜 그러냐면 포도 농축액이 육십오 브릭스짜리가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면 한 육 점 오 나오니까 우리가 아까 목표로 한 십이 브릭스 정도의 일반적인 음료의 단맛을 유지하게 하려면 십 이상은 들어가줘야 됩니다. 십이 들어가면 이게 그 이상의 맛을 못 낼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좀 흘렸다던가, 어, 로스가 생긴 거죠. 아니면 뭔가 좀 태우면서 그 살균을 하면서 좀 탔다던가, 어, 이런 경우에 이제 나타날 수도 있고, 이렇게, 어, 농축액이 십 정도 들어가니까 여기에 대해서 커버를 하기 위해서 이제 다른 설탕이나 스테비올 배당체, 수크랄로스, 스테비오사이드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걸 한 영 점 오 정도 넣어서 당도를 어쨌든 아, 한 십이 정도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시작을 하는 거고요. 이 배합비는 일 번 배합비이기 때문에 어, 계속 발전을 시켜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단맛은 이렇게 커버가 됐다. 그러면 단맛이 커버됐는데 이 포도가 단맛만 가지고 있지는 않죠. 신맛도 같이 가지고 있죠. 구연산을 그래서, 어, 투여해주고 이, 이 양을 넣는 이유는, 어, 이 포도의 맛을 환원시키는 목적도 있지만, 어, 안토시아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타민 C를 만나면 사실 이제 좀 탈색이, 오히려 탈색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항산화 효과를 가지는 물질이긴 하지만, 어, 어쨌든 구연산을 통해서 이제 그 안토시아닌의 색상을 조금 더 발그레한 밝은 붉은색을 띠게도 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탈색이 일어난 건데, 어, 구연산을 투여함으로써 이 맛에 영향을 주고 또 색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어, 처음에 실험을 하고 나서, 어, 이 제품을 그대로 쓸지 말지는, 어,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이제 비타민 C가 들어가는데 보통 비타민 C는 이제 사과의 갈변을 막는다던가 과일의 갈변을 막을 때 보통 씁니다. 그런데 여기에 들어간 목적은 아마 전체적인 구도에서 색에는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전체적인 구도에서 항산화 물질로 작용을 하게 해가지고 보존성을 높이기 위한 목적일 수도 있어요. 이 구연산도 마찬가지고 당 같은 경우에도 육십오 브릭스 이상일 경우에는 이제 당으로서도 보존 역할을 하게 될 텐데 이렇게 십이 브릭스 정도 되게 되면 우선 살균을 하겠죠. 살균을 통해서 이제 보존성을 높이는 방법 하나, 산도를 높여서 보존성을 높이는 방법 하나, 이렇게 항산화 물질을 넣어서 보존성을 높이는 방법, 이 정도가 상, 어, 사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면 뭐 간단한 배합비로, 이렇게 간단한 배합비로 이 정도 그 배합프로를 구성을 해서 어, 주스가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다. 이건 뭐 단가 넣어볼까요? 단가를 어, 물 같은 경우 저는 그냥 백 원을 책정을 합니다. 아, 좀 러프하게 해서 나중에 필요할 경우에 이 단가를 좀 더 낮추기도 하고요. 포도 농축액 같은 경우에 농축액은 한 만 원 정도 설정하면 좀 넉넉한 편이고요. 향료 같은 경우에는 어, 키로당 한 사, 오만 원 정도면 뭐 일반적으로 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물론 양이 커지게 되면 이제 여기서 더 저렴해지게 되고요. 품질이 높아지거나 이제 concentrate 훨씬 더 농도가 높다. 그럼 여기서 가격이 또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연산도 한 삼천 원, 요즘 가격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한 사천 원 잡죠. 그리고 비타민 C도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잡고, 스테비올 배당체도 가격이 예, 들쑥날쑥하죠. 이것도 한 이만 원 정도 됐습니다. 색소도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이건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기 때문에 천연색소로 어, 예를 든 거고요. 이 정도 하게 되면 킬로그램당 단가가 한 천오백육 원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주스를 보니 이게 백팔십 밀리리터예요. 그러면 백팔십 밀리리터면 한 이백 밀리리터로 잡고 천오백 원에 오분의 일, 한 삼백 원 정도, 내용물 원가는 한 삼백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한번 예를 들어보죠. 내용물 백팔십 밀리리터 부피니까 이걸 그 백팔십 그램으로 그냥 표기를 하겠습니다. 내용물 백팔십 그램 기준으로 약 삼백 원 정도 어, 되겠죠? 어, 잠시만요. 백팔십 그램 천오백 원에서 백오십 원, 삼백 원 정도. 네, 단가가 한 삼백 원 정도 되는데, 물론 이거는 이제 그 러프하게 잡아서 그렇고요. 여기서 이제 단가를 낮춘다 그랬을 경우에는 우선 이 정제수가 이제 백 원이 아니라 십 원으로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도 한번 보고, 얼마 차이가 안 나네요. 여기서는 단가가 차이가 별로 안 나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적용 단가 중에 많이 차지하는 걸 보니, 어? 여기에서 색, 색이 많이 차지한다고? 색은, 뭐 색은 빼도 되겠죠? 색 빼면 거기서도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 퍼센테이지도 어느 정도 있고 가격도 있는 농축액을 만약에 오로 줄인다. 그러면 쑥쑥 내려갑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농축액 가격을 낮추고, 음, 색을 추가해서 농축액에서 일은, 농축액 함량을 줄였을 경우에 일은 어, 색을 보충해주고 여기에 향을 또 더 보충해주고 또 그걸 물로 채워주고 하면은 확실히 단가는 내려가게 되겠죠. 그러면 삼백 원이 아니라 이백 원짜리도 바로 가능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품질은 낮아질 수 있어요, 충분히. 하지만 우리가 꼭 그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마케팅 포인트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의 가격대로 어느 고객들에게 어떻게 공급할 것인가, 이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포도주스 정도는 만드실 수 있고요. 여기에 이제, 어, 농축액만 대입을 뭐 따로 하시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제 복숭아, 포도과즙, 어, 배, 사과 이런 것들로 주스도 충분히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습 영상 한번 보시고, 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대의 원료 법칙. 어, 이거 짝, 짝. 상대의 원료 법칙입니다. 어, 오늘 오랜만에 저희 실험실로 들어왔습니다. 어, 그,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포도주스거든요. 포도주스 만들기. 저희가 소스나 이런 것들을 그 개발하는 걸 말씀드리다 보니까 그건 좋긴 한데 너무 어렵다, 쉬운 것부터 하자, 그런 문의가 좀 있으셨고요. 그 이런 그 영상 교육을 이제 하다 보니까 그냥 직접 와서 교육을 좀 받고 싶다는 말씀도 이제 많이 하시고 해서 어, 교육을 사실 일월부터 준비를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인원도 좀 모이셔야 될 것 같고 공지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 의견도 좀 듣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월에는 해도 될 것 같고요. 그 거기서 조금 차이가 있는 그 부분이 발견이 됐어요. 가까운 데 계신 분들은 한 두 시간씩 잘라서 해도 좋으니까 아, 난 자주 갈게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먼 데 계신 고객님들께서는 어, 멀리 있으니까 한 번에 가면 조금, 어, 한 번에 좀 많이 듣고 왔으면 좋겠다, 그런 의견들이 있으셔서 그런 의견들을 좀, 어, 반영을 해서 가까운 데 계신 분들 위해서는 한 두 시간 정도씩 하는 강의를 한, 한두 건 더 이제 배치를 좀 하고요. 원거리에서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어, 원거리에서 오셔서 아침 한 열 시부터 해가지고 저녁 여섯 시까지 그 논스톱으로 진행을 해서 한 여덟 시간 코스. 그러니까 향료 두 시간, 색소 두 시간, 농축액 두 시간, 또 종합적으로 하는 거나 아니면 식감 이런 것들 두 시간 생각을 하면 여덟 시간 정도 거의 맞을 것 같고요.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한다 그러면 한 두 시간, 한 시간, 뭐 두 시간 이렇게 하고 거의 여덟 시간 정도면 남는 시간에 실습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시간을 채워드리면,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이월 이일 정도가 첫 그 강의 교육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 기간 동안 이제 자료도 준비하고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이제 시뮬레이션도 좀 해보고 여러분들 오셔서 교육 받으시는 데 좋도록 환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포도주스를 하는데 제가 오늘, 어, 준비한 건 요겁니다. 그 포도주스. 이런 포도주스 많이 보셨죠? 그러니까 따면 뽕 하고 이제 열리게 되는데 그건 이제 살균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 살균을 해서 그렇고, 요 뒤에 보시면 내용들이 나오는데 잘 안 나오는 것 같으면 이따 이미지를 찍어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제 영양성분 표시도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라벨 표시 사항도 있죠. 라벨 표시 사항에 보면 원재료가 뭐가 들어갔는지 나오고 이제 여기에 대한 어, 자세한 법적인 내용들 또 이런 것들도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포도 농축액이 십육 점 구팔오 퍼센트 들어가 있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음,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도 어, 저희가 제품을 잡는 데에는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자, 그럼 이 내용을 기초로 해서, 음, 저희가 제조를 해볼 건데, 여기에 이제 농축액 이걸 먼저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배합비 한 번만 가지면 이 사과 농축 과즙이나 또는 배농축 과즙, 그리고 포도 과즙, 그리고 복숭아 농축액, 이렇게 농축액이 기초적으로 있고 향이 있으면 거의 대부분의 음료들을 이제 만들 준비가 됐습니다. 여기에서 물론 품질을 높이거나 할 때에는 이제 농축액 함량을 높인다던가 아니면, 음, 제품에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영양 강화제라던가, 어, 이런 것들을 좀 더 강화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좀 달라진 게 여러분들한테 좀 저렴하게 식품을 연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다 했었는데, 어, 제가 좀 시장 조사를 했고 주변에 그 저희랑 같이 일하시는, 어, 또 업종에 계신 분들하고 같이 협의를 하다 보니까 이런 비커 컵이 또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비커 컵이, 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냥 비커만 있는 게 아니라 비커 컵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천 밀리리터, 음, 천 밀리리터짜리, 그리고 오백 밀리리터짜리, 삼백오십 밀리리터짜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어, 교반기, 사실 이 교반기를 썼었잖아요. 근데 이 교반기가 조금 부피도 크고 가격도 나가다 보니까 언박싱. 이 제품은, 음, 저어주는 기계입니다. 그런데 제가 저어보니 꺼내서 아까 저어봤거든요. 근데 이, 이걸로 했을 경우에는 소용돌이가 굉장히 많이 쳐요. 그래서 이걸로 했을 경우에 조금 소용돌이나 흔들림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덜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을 할 거고요. 요게 뭘로 소개가 되어 있냐? 우유 거품기로 소유가, 소개가 되어 있네요. 우유 거품기로 소개가 됐지만 저희는 교반기로 사용을 할 거고요. 저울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저희 미세, 미세 저울이 여기 있지만 미세 저울 안 쓰고 이렇게 가격 상당히 저렴하더라고요. 한 일, 이만 원이면 충분히 살 수 있는 이런 저울들 있는데 요건 오늘 사용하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간단하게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저희는 사-, 저울을 사용해서 촘촘하게 보여드리기보다는 간단하게 어떻게 실험을 하고 어떻게 완성을 해나갈 건지 그걸 좀 말씀을 드릴 거라, 농축액들은 다 꺼내놓고 구연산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아, 자, 어, 우리 배합비 짰던 내용들 기억하시나요? 그 배합비 짠 걸 제가 가져오진 않았지만 머릿속에 어느 정도 있습니다. 우선은, 어, 물을 준비하라고 했었죠. 어, 저희는 오늘 오백 밀리리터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그림을 보세요. 큰 그림을 보시고 배합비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배합비는, 어, 사실 그 짜놓은 상태에서 그 틀에서 엑셀에서 변환값만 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 물이 필요하니까 물을 준비했습니다. 물을 준비했고요. 오백 밀리리터를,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의 반이죠. 제조한다 그러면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꽉 차서 나중에 적게 되면 넘치게 돼요. 그래서 제조하실 때에는 어, 제조 용량의 반 정도만 찰 수 있는 용기가 낫습니다. 오백 밀리리터를 한다 그러면 천 밀리리터짜리를 준비하시고요. 어, 오백 밀리리터를 생산하고 싶다 그러면 삼백 밀리리터 정도를, 어, 가지고 오백 밀리리터 용기에 넣거나 아니면 오백 밀리리터를 천 밀리리터에 넣거나 넘치지 않도록 한 절반 정도, 그러니까 생산하고자 하는 양의 두 배에 가까운 용기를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선 오백 밀리리터를 준비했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농축액, 어, 포도를 만들기로 했으니까 포도과즙, 포도과즙이고요. 포도과즙이 육십 브릭스짜리입니다. 육십 브릭스. 아까 배합 짤 때는 육십오 브릭스로 짰는데, 음, 육십 브릭스짜리로. 육십 브릭스의 물성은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오백 밀리리터면 지금 십 퍼센트 정도를, 어, 넣는다고 해서 한 오 퍼센트만 넣으면, 어, 오 그램 정도, 그러니까 백 그램 기준으로 오 그램, 그리고 킬로 기준으로 오십 그램 정도만 넣으면 십 퍼센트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백 그램 정도, 백 그램 한번 재볼까요? 일 킬로그램일 때 백 그램이고요. 어, 지금 오백 밀리리터 하기로 했으니까 지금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 오백 밀리리터 하기로 했으니까 오십 그램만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오십 그램이거든요. 그러면 오십 그램을 넣고 지금 포도 농축액이 들어갔고요.
이런 이름들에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업체마다 수입 업체 할 때마다 또는 그 취급하시는 업체마다 좀 내용이 다를 수 있으니까 이런 내용이 좀 다를 수 있다는 건 참고는 하시고요. 포도 농축액을 어, 넣었고요. 그 다음이 이제 정제수로 어, 이 양이 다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이 정도 넣고, 여기에 들어갈 원료들 영 점 이 퍼센트 정도씩 들어간다고 했죠. 그러면 영 점 일씩만 넣어도 되겠습니다. 지금 반이니까. 영 점 이팔. 구연산, 구연산과 감미료, 그리고 색이 좀 이 정도 나옵니다. 근데 이걸 조금 더 색 개선을 할 필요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칼라를 쓸 수가 있습니다. 칼라도 칼라는 영 점 이 정도 준비를 해주시고, 자, 여기에 향이 들어가야 되겠죠. 포도 향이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포도 향도 영 점 이 정도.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뭐 이 정도면은 안 녹을 일은 거의 없어요. 그러면 그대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연산, 감미료, 포도향과 그 포도 색소는 섞여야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로 혼합을 해줍니다. 색이랑 향만 봐도, 어떻게 보면 색이랑 향만 봐도 지금 이게 포도주, 포도음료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색감 나오게 됩니다. 근데 우리 제품이 지금 그냥 봤을 때 좀 비교를 한번 해보시죠. 그냥 봤을 때는 색감이 이렇게 잘 안 나와요. 갈색으로 좀 갈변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상태를 개선하기 위해서 색과 향을 보존하기 위해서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개선을 하고, 자, 이제 이 젓는 기계, 거품기로 쓰이지만 우리는 이렇게 저어주기만 하면, 이렇게 골고루 저어주기만 하면 제조 실험은 끝납니다. 비싼 교반기 쓸 필요 없겠죠? 일정 시간 저어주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거품은 시간이 지나면 좀 가라앉을 거고요. 맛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그 감미나 예상했던 대로 감미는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제품을 어떻게 포장할 거냐, 어떻게 유통시킬 거냐, 그리고 단가는 우리가 원하는 단가가 나왔냐, 이제 이것만 가지고 어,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포도주스 만들기였고요. 어, 해당 과정 관련해서 음, 댓글에 문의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카톡 채널로 문의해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상대 원료 법칙. 오늘은 어, 이 간단한 도구들, 어, 비커와 이 우유 거품기, 쉐이커를 이용해서 간단한 이 포도주스 라벨 보고 포도주스 카피하기, 음료 카피하기 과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배합비 간단하게 짜드렸고요. 그 배합비에 따라서 어, 제품을 만들어가는 과정 어, 보셨는데 이 간단한 장비 그리고 여기에 저울 정도 이렇게만 있으면 제품을 제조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물론 당도계, 산도계 또는 그것들을 측정할 수 있는 기타 장비 또는 도구들을 이용해서 어, 제품들을 제조 또는 제조할 수 있는 실험을 할 수 있다는 것, 오늘 그런 부분들이 중점이었으니까 간단하게 시작해 보세요. 많이 준비하고 어렵게 시작하지 않으셔도 이에스에서 원료를 준비하시고 간단한 도구들과 함께 시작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제품을 구성해 드릴 예정입니다. 어, 저희 제품 구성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 쉐이커 또는 비커와 저울 이 정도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게 그 필요하신지 어떤 게 잘 모르는 부분인지 말씀해 주시면 어, 준비했다가 다음 주 정도까지는 어, 이 실험 어, 도구를 출시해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고 적은 비용으로도 테스트를 같이 따라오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육은 다음 달 어, 중에는 여러분들에게 안내해드리고 어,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대의 원료 법칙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